나폴리의 센터백을 책임지고 있는 김민재 선수가 지난 일 년간 이적시장 가치를 네 배 이상 올린 최고의 선수로 꼽혔습니다. 유럽 이적 전문 매체 트랜스퍼마크트는 이천이십이 년 포지션별 시가총액이 가장 많이 오른 축구선수를 선정했고 이를 표로 제작하여 센터백 자리에 김민재 선수를 포함시켰습니다. 트랜스퍼마크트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김민재 선수의 이적료는 육백오십만 유로로 약 팔십칠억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작년 같은 달인 십이월 그의 이적료는 삼천오백만 유로, 한국 돈으로 사백칠십이억 원이 되었습니다. 작년 일월에 구백만 유로, 작년 구월에 이천오백만 유로까지 올랐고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에서의 활약에 힘입어 삼 개월 만에 삼천오백만 유로까지 올랐습니다. 최근 영국 프리미어 리그 구단들의 돈 씀씀이로 보아 세계 축구 팬들은 김민재 선수의 이적료가 천억 이상이 되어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다는 것에 이견이 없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군 문제도 해결되었기 때문에 해외 여러 구단의 팬들은 축구 역사상 센터백 자리에 가장 많은 금액을 써서라도 그를 데려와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작년 칠월부터 나폴리 유니폼을 입고 뛰기 시작한 김민재 선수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루치아노 스팔레티 나폴리 감독은 올해 일월 겨울시장 당시 김민재 선수를 다른 구단에 절대 팔지 않겠다고 분명히 했고 그의 바람은 이루어졌습니다. 계약서에 따르면 김민재 선수의 바이아웃 조항은 내년 여름 이적시장 기간인 칠월 일일부터 십오일간 활성화됩니다. 바이아웃 금액은 오천만 유로 약 육백칠십오억 원으로 알려졌습니다. 전 토트넘 감독이자 현 로마의 감독인 조세 무리뉴는 최근 기자회견에서 나폴리 센터백 김민재 선수를 최고의 선수라고 표현하며 전 구단인 토트넘 홋스퍼가 이 년 전 김민재 선수와 계약을 맺지 못한 것에 대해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Anche un giocatore che posso dire una piccola storia, che è giocatore loro, io ho parlato anche con lui FaceTime, lo voleva prendere al Tottenham, Tottenham non mi ha aiutato, uh, quel giocatore costava dieci milioni, il Tottenham ha offerto cinque, si poteva fare sette otto per il Tottenham in quel periodo lì.
무리뉴 감독은 나폴리와의 경기를 앞두고 기자회견에서 토트넘에 있을 때 너무나도 김민재와 계약하고 싶었다. 며 나는 그와 직접 영상통화를 했다. 우리의 비드액은 고작 오백만 유로였고 당시 김민재 선수 소속 구단인 베이징 고안은 천만 유로를 원했다.
Non poteva spendere soldi, adesso sì, però in quel momento lì non poteva spendere soldi.
이는 토트넘에게 있어 불가능한 제안이었다. 지금 김민재의 수준을 보라.
Io ho parlato con il ragazzo due o tre volte FaceTime, il ragazzo voleva tanto venire, però non è venuto.
이제 그의 가격이 천만 유로라고 하면 어떤 구단이 그를 사지 않으려고 하겠는가? 그는 최고의 선수가 되었다.
E adesso è quello scarso che gioca la Kim.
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나폴리는 김민재의 엄청난 활약에 힘입어 이탈리아 리그 세리에 A에서 압도적으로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미 세리에 A와 챔피언스리그에서 그의 능력이 여러 차례 입증되었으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비롯한 여러 구단이 올해 여름 그와 나폴리 사이의 계약서에서 매우 저렴한 바이아웃 조항을 이용하기 위해 줄을 서고 있다고 해외 매체가 보도했습니다. 이렇듯 모든 세계 유명 구단들이 김민재를 주목하고 있으며 현재 제대로 증명되지 않은 선수들도 천억 이상을 호가하고 있기에 이 금액은 이러한 구단들에게 있어 절대 큰 돈이 아닙니다. 현재 세계적으로 최고의 센터백 중 하나가 된 김민재 선수의 이번 여름 거취가 모든 세계 축구 팬들에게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유니세프는 며칠 전 나폴리 수비수 김민재 선수가 칠만 오천 유로, 한화로 약 일억 원을 기부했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기부금은 재난으로 피해를 입은 어린이들을 위한 긴급 프로젝트에 사용될 것입니다. 김민재 선수는 지난 시즌 페네르바체에서 뛰는 동안 튀르키예가 그에게 준 것에 대한 감사의 마음으로 돈을 기부하기로 결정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나폴리로 이적하기 전인 이천이십일 시즌 페네르바체에서 튀르키예를 잘 알게 되었습니다. 튀르키예에 많은 친구들이 있는 김민재 선수는 튀르키예와 시리아의 참혹한 현장을 보고 정말 가슴이 아팠다고 합니다. 그는 구조대원들의 지진 피해자 수색 및 구조 노력을 돕고 수백만 명의 집을 잃은 사람들을 위한 쉼터를 만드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도움을 줄지 모색하다가 자신의 돈 칠만 오천 유로를 기부하는 것이 가장 좋을 거라 판단했습니다. 유니세프는 김민재 선수가 터키와 시리아 구호 활동에 사용해 달라는 요청을 받고 이를 언론에 알렸습니다. 이탈리아에서 가장 유명한 스포츠 매체인 코리에레 델로 스포르트도 김민재의 이러한 선행을 보도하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매체의 기사를 인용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는 인간미가 넘치는 최고의 선수, 훌륭한 선행을 했다. 엄청난 실력을 가진 그는 매우 겸손한 자세로 나폴리에 왔고 이미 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 되었다. 그는 경기장 안과 밖에서 매우 높이 평가되고 있다. 첼시로 이적한 전 나폴리 선수 쿨리발리의 공백이 크게 느껴질 것이라 예상되어 염려가 되었지만 그는 단기간에 나폴리 팬들이 쿨리발리를 잊도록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나폴리에 도착하자마자 라커룸에 생기를 불어넣는 능력까지 갖추고 있었다. 그가 신고식으로 춘 강남 스타일은 선수단과 스태프들을 행복하게 만들었고 나폴리 내에서 그의 존재감이 매우 커졌다. 이탈리아 현지 매체에서도 단원 최고라고 불리는 김민재 선수. 한때 중국 리그로 가게 되어 국내 축구 팬들의 비난을 받기도 했었지만 이에 굴하지 않고 꾸준히 성장해나가며 현재는 세계 축구 팬 중에 그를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아직도 만 이십오 세밖에 되지 않은 그가 한국 팬들에게 얼마나 더 많은 행복을 가져다 줄지 기대가 됩니다. 오 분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올해 큰 행운만 가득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